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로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는 너무 젊어가지고 그런 건 몰랐어요.
아, 너무 젊으세요 또?
예.
아, 네. 마하 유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렉서스사의 끝판왕 플래그십 대형 세단 LS460 long body 5인승 4세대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차량 프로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2011년식 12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현재 토탈 주행거리 약 15만 킬로대를 주행하고 입고된 차량이라 햇수로 10년, 1년에 약 15,000km씩 주행하고 입고된 주행거리 짱짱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보시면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세월이 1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명차답게 누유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되어던 차량입니다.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에요. 기업이나 이런 데서 용도 변경 이력이 포함이 돼서 출고되는 경우가 많은데 해당 차량은 개인이 출고해서 운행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변경 이력이 포함이 안 되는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색상은 보다시피 블랙 바디, 웅장한 LS460 long body에 어울리는 블랙 바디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신차 출고가 당시 약 1억 3천만 원이 조금 안 되던 금액에 출시되던 어마무시한 차량인데요. 중고차 판매 금액이 10에서 15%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말씀드리면서 해당 차량 1,000만 원 중반대인 1,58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1580까지 내려간 거면 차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렉서스사가 아무래도 저희 나라 인식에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아실 거 아니에요, 본인도. 근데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차량을 판매하는 판매사원 입장으로는 이 얘네들이 차는 진짜 잔고장 없이 잘 만드는 거는 솔직히 인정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8년 동안 차량을 판매해보면서 진짜 렉서스, 토요타 뭐 이런 일본 메이커들 판매했을 때 잔고장률이 정말 없었어요. 그거는 진짜 인정해주고 싶은 부분이고요. 하는 짓이 밉긴 하지만 네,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외관상 디자인 먼저 보시게 되면 딱 그 웅장함 자체, 그 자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외관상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깨짐 까짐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간주행등, 안개등, 헤드라이트 모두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플래그십 세단답게 전방 센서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라이트 워셔까지 포함이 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측방부 모습인데 일단 제일 눈에 띄는 건 휠인데 휠 쪽이 크게 뭐 이제 주차 기스나 이런 게 많이 없어요. 아예 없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조금씩은 있는데 그냥 눈에 잘 안 띄는 조그만 짜잘한 거 밖에는 없다. 그리고 전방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가량 잔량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뒤쪽도 얼추 비슷한 정도의 잔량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측면부는 그냥 아쉽게도 짜잘한 문콕 한두 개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 리어 휀다 쪽으로 약간 들어간 모습, 요거 이외에는 크게 특이사항 없습니다. 뒤쪽 후면부 쪽 넘어오게 되면 왼쪽으로 렉서스, 그리고 오른쪽으로 LS460 long body라는 레터링이 올라가 있고 밑으로 듀얼 머플러 팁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 트렁크, 당연히 파워 트렁크 포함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렉서스 차량은 조금 희한하게 플래그십 대형 세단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왜냐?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트렁크 공간은 딱 쓸 정도의 공간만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짐칸용보다는 이제 사람을 우선시한다는 거.
그렇죠. 이 차량은 이제 짐 실는 그 포커스보다도 이제 안에 타는 사람이 더 포커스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트렁크는 뭐 냄새도 안 나고 곰팡이 쓴 흔적도 없고요. 그냥 골프백 한 2개 정도는 뭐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공간성 나와 있고요. 삼각대랑 요 키트, 그리고 요 밑에 부분에는 공구 세트랑 싹 다 있죠. 신차트 받은 거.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잘 보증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닫히는 것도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걸 보여주셔야지 왜 저를 비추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측면부인 조수석 측면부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는 그 짜잘한 문콕도 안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 차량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당연히 압축 도어 빠지면 서운하겠죠. 요거 일명 고스트 도어, 압축 도어라고 하는데, 보시면 문 이렇게 살짝만 닫아도 이렇게 차량 문을 차가 한 번 더 당겨서 이렇게 쫙 쪼아주는 그 일명 압축 도어, 고스트 도어. 이게 제조사마다 용어가 달라서 두 가지 다 말씀을 드리는데 압축 도어라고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압축도 네 군데 모두 들어가고요. 네 군데 모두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휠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주차 기스는 조금씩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외관상으로는 black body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보존을 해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크게 외관상 특이사항 없는 걸로 말씀드리면서 실내 포함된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1열도 그렇고 2열도 그렇고 이게 오너 드라이브 포커스가 아니고 탑승하는 사람 포커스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많다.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3단식으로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1열도 그렇고 여기 1열에 조수석도 3단까지 들어가고 2열도 메모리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 안전벨트 높낮이 조절하는 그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시트 왼쪽으로는 전동 시트 그리고 요추 조절 버튼까지 현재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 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 미러, 요거는 연비 주행할 수 있는 에코 모드 포함되고요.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포함되고요. 요거는 약간의 수납 공간, 여기 약간 동전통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트립 컴퓨터 버튼, 그리고 라이트 워셔 버튼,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포함되고요. 전동 핸들 들어가는 차량이고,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정면으로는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관련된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이 핸들 리모컨은 이 뒤쪽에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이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관련된 버튼이 들어가고요. 이 뒤쪽으로 이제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쪽으로 들어가요. 좀 특이하죠? 보통 왼쪽이나 센터 fascia 팔걸이 부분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ECM 기능 포함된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썬루프가 일반 썬루프보다는 개방감이나 크기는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올라온 김에 위에 보시면 그냥 일반 재질이 아니고 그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재질로 엄청 확실히 1억 3천만 원 조금 안 되는 차량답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 크게 특이사항이나 뭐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한 거는 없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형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 깜빡이 버튼 밑에는 약간 칠이 까진 모습 확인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미디어 부분 관련된 버튼들 쫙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이제 공조기 관련된 조그만 디스플레이 창 들어오면서 이쪽으로 full auto dual 공조기 들어가고요. 렉서스라는 레터링 한번 쫙 들어가지고, 여기 센터 fascia가 지금 이 붉은색으로 우드 그레인이 쫙 들어갔는데 요때 당시 감성으로는 요게 고급스러움의 상징이죠. 아세요?
아니요, 저는 너무 젊어가지고 그런 건 몰랐어요.
아, 너무 젊으세요 또?
예.
아, 네. 저는 너무 늙어서 아나 보네요. 이쪽으로 CD 플레이어 들어가고요. 그 라디오나 오디오 부분 관련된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고, 요거
블루투스는 혹시 안 들어가 있나요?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차가 오래됐는데 있겠어요, 솔직히.
오래됐어도 얘 제가 신차가 얼마라 그랬어요? 1억 넘는다고 했죠?
예.
자, 보여주세요. 블루투스 당연히 포함이 되죠. 1억이 넘던 차량인데 얘가 물론 10년이 넘은 차는 맞아요. 10년 정도 된 차인데 그래도 이 10년 된 차라고 볼 수 없을 만큼의 옵션을 다 갖고 있어요. 없는 옵션 찾는 게 더 빠를 정도로. 그래서 블루투스 당연히 포함이고요. 그게 궁금했나요?
아, 예, 궁금했습니다.
아, 궁금할 수 있죠. 네.
혹시 부장님, 근데 이거 후방 카메라는 안 들어가 있나요?
아, 제가 까먹고 넘어갔네요. 보여드릴게요.
1억이라면서요.
아, 보여드린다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깨끗하고 준수하게 나와 있고요. 평행주차랑 직각주차 요 기능까지 현재 포함을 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평행주차랑 직각주차까지 이렇게 지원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확실히 1억이 넘는 차답다. 요게 아까 요거 핸들에 있던 그 관련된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편하다고는 하는데 사실 저같이 운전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쓰질 않아요. 답답해 버리거든요. 네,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쫙 빠지면서 이렇게 컵 홀더 두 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쇼바 관련된 버튼 들어가고 운행 주행 모드 관련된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한 번 더 들어가고, 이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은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옆자리, 지금 마피디 앉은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요거 등받이 움직일 수 있고, 요거는 이제 뒷좌석 통풍 시트 활성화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리어 전동 커튼들인데 앞에서도 조작이 가능하고 뒤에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요 정도 공간성 나오고요. 이쪽으로 USB랑 AUX 단자가 이렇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거잭까지 포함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1열 옵션은 다 설명드렸고, 제가 지금 계속 쭉 이렇게 보고 있는데 크게 뭐 어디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버튼이 부셔지거나 한 거는 없고요. 여기 약간의 칠 까진 거, 이건 세월의 흔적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거 말고는 다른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이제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15만 4,334km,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 이 차량이 직수입 차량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에 들어온 차량 중에 정식 수입 말고 직수입 차량이 좀 많아서 저게 킬로미터인지 마일인지 꼭 확인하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10년 정도 지났고 15만 킬로니까 연에 약 15,000 정도밖에 주행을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도 크게 많이 안 튀었고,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 사고 그리고 누유 없는 차량에다가, 그리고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렉서스 요 LS460 long body 차량 중에 검정색 바디로 출시된 차량이 그렇게 중고시장에 많이 들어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충분히 검정색 차량이 조금 더 선호도가 있고, 그리고 좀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1열 다 봤으니까 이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오너드라이브 포커스가 아니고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 포커스로 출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있는 옵션 사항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서스 뒷자리 타봤는데 와, 확실히 아까 트렁크 공간 봤죠?
예.
트렁크 공간을 그렇게 해놓은 게 이유가 있네요. 제가 아까 여기 마피스 저 찍을 때 앞좌석 시트 포지션 얼만큼 넓혀놓은지 봤죠?
예. 아, 예, 봤죠.
그냥 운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당겨놓고 왔는데도 저 보세요. 지금 다리 꼬고서 앉았는데도 발이 안 닿아요. 발이 안 닿을 정도로 진짜 와, 이게 이래서 long body long body 하는 게 이유가 있네요. 그리고 뒤에도 쫙 이렇게 정렬에 새빨간 우드 그레인 쫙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쪽으로 조그만 재떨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위에로 쥐콩만한 스피커와 그리고 밑에 몸통 하나에서 꼭 눈사람을 연상케 하는 스피커 두 발 달려 있고요. 어쨌든 옵션 <laughs> 마저 말씀드리면 요 위로 이제 화장 거울 이렇게 깨끗하게 거울 안 깨지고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독서등 해서 실내등도 하나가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밝기 조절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아무튼 네, 옵션 이쪽으로 이제 뒷좌석 후열 TV, 2열 TV도 들어가서 이게 CD랑 DVD까지 다 호환을 하기 때문에 여기 이쪽으로 CD 넣고 이제 뒤에서 감상하면서 또 갈 수 있다. 그리고 송풍구 들어가고요. 뒤쪽으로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와우. 그리고 밑으로 또 이렇게 열면 여기 비디오 그 꽂는 잭이라 그래야 되나? 쫙! 그리고 이쪽으로 12V 시거잭 하나 더 들어가고요.
저 수납함에다가 이제 DVD, CD 같은 거를 넣어놔도 될 것 같아요.
그 용도예요.
어,
네, 그 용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마저 설명드리면 이쪽으로는 이제 그 독립식으로 공조기가 따로 이렇게 들어가요. 디스플레이 창까지 조그맣게 들어가. 확실히 1억 3천이 넘는 차량답게 이렇게 화면까지 나오고, 뒤쪽에서 모든 거 다 제어할 수 있게 시트 포지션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고, 공조기 관련된 거. 그리고 여기 열게 되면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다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쪽 창문 후열 전동 커튼 양쪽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뒤에 2열 또한 이렇게 접었다 폈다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요 리모컨이 이제 앞에 2열 TV를 만질 수 있는 리모컨. 좀 이제 아무래도 10년 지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좀 투박하죠.
예.
집에도 없을 것 같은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리모컨이 총 3개 이렇게 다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2열 옵션까지 다 설명드렸고요. 확실히 뒤에 이게 플래그십 라인이라 뒷좌석이 포커스로 들어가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뒤에 2열이 5인승이에요. 그리고 4인승이 아니고 5인승으로 나온 차량이라 요걸 올리게 되면 사람이 한 명 더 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뒤에 시트는 거의 근데 플래그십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많이 없네요. 어디 찢어지거나 터지거나 한 거 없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아 그리고 송풍구가 보통 여기에는 많이들 들어가죠.
네.
근데 이제 여기 그 필러 부분 송풍구, 2존 송풍구도 이제 확실히 1억이 넘어가는 차량답게 그렇게 한 번 더 마련이 돼 있고, 그리고 요거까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여기까지는 많이.
근데 머리 위에 3존, 4존, 4존까지 <laughs> 이렇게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와, 저런 거는 처음 봤습니다.
확실히 뒷좌석 사람을 많이 배려했다는 게 여기서 좀 보여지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고, 뒤에도 여기 바로 머리 위에도 저 스피커가 하나 또 들어가고요. 천장이 all 스웨이드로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고급스러운 거는 두 배 더 해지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려보면서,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이제 심장 소리 한번 들려드릴 건데, 주행이 1년에 15,000밖에 주행을 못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 거의 최상이라고 말씀드려도 무방할 정도의 상태 보존 중이라서 얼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렉서스 LS460 long body 4세대 해당 차량이 품고 있는 엔진은 무려 8기통에 4600cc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뭐 당연히 고급차답게 뭐 열었는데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뭐 보여드릴 건 없지만 어차피 엔진 소음 들려드릴 거지만 이렇게 방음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다. 그래서 실내에서 운전을 하게 되면 시동이 켜진 줄도 모를 정도의 정숙함이 들려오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요 정도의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고, 얘가 8기통이기 때문에 뭐 힘이 딸린다고 할 수는 없겠죠. 웬만한 차들은 4기통 아니면 6기통이기 때문에. 엔진룸 닫고 들려드리면 거의 뭐 소리가 들리지 않는 정도 굉장히 정숙한 상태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렉서스 460 long body 5인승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차 출고가 당시에 1억 2,900, 거의 1억 3천이 조금 안 되는 금액에 출시되어 오던 어마무시한 플래그십 세단이에요. 플래그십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그 벤츠로 치면 S클래스 있죠. 회장님들의 워너비차 S클래스, 또한 BMW 7 시리즈, 아우디로 치면 A8, 요 정도의 이제 회장님들이 많이 찾는 뒷좌석에 포커스가 많이 갖춰진 그런 차량들을 이제 플래그십이라고 하는데, 렉서스사의 플래그십은 바로 LS460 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렉서스사의 특유 잔고장 없고 엔진 특유의 트러블 없는 그 잔고장 없는 그 내구성, 굉장히 단단한 내구성을 갖고 있는 렉서스 LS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해당 차량 1,600만원, 그러니까 1,000만원 중반선에서 1억 3천 하던 차량 지금 감가가 거의 굉장히 많이 됐죠. 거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은 금액으로 판매 중이고요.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상으로도 특이사항 전혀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이 운행하던 all black body 사용하는 LS에 딱 어울리는 무게감 있는 검정 바디 사용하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차량 대금만 1,580, 1,600만원 좀 안되는 1,000만원 중반선에 렉서스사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고급 세단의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렉서스 LS460 long body 4세대 5인승 차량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3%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